네, 반갑습니다. 안선생TV의 안선생입니다. 자, 오늘 제가 무료코인 관련해서 좀 정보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전에도 한번 올린 적이 있는데, 자, 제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좀 확신을 가지게 돼서 또 이렇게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아마 시리즈로 내용을 올릴 것 같습니다. 자, 제목이 자, 어떤 코인이냐? 글만 적어도 댓글만 달아도 무료 코인을 받는 울프코인. 이게 해자 코인이지. 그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요즘에 앱테크 그리고 코인 관련돼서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연일 상승을 하고 있었죠. 잠깐 지금 조정에 들어간 것 같은데 아마 올해 안에 계속적으로 상승이 될 예정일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무료 코인 그리고 알트코인에 대해서 그만큼 기대를 많이 하십니다. 자, 내용을 제 빨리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 코인 관련 새로운 소식입니다. 주인공은 바로 일전에도 제가 소개해드렸던 울프코인입니다. 현재 홈페이지를 통해서 회원가입을 하여 열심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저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수익을 창출할 수 있는 무료 코인, 그리고 장기적으로 보는 무료 코인, 이렇게 분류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코인은 현재 제가 진행을 해본 거가 아코인과 페이코인, 그리고 앱으로는 틱톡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틱톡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천인에 거의 5,000원씩 받고, 그 다음에 그 추천인이 또 영상을 계속 시청을 하면 10,000원 정도가 더 수익이 창출이 됩니다. 뭐 담배를 피시는 분들, 간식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천인을 통해서 5,000원이면 뭐 충분히 가능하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코인과 페이코인은 이제 출석 관련한 코인이기 때문에 출석으로 이제 단기간으로 좀 돈을 만들 수 있는 좋은 코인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 관점으로 볼 때 아주 가성비가 그리고 좋은, 그리고 초대박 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오늘 소개해드릴 울프코인입니다. 울프코인. 최근 들어 실생활에 많이 근접한 그리고 사용 가능한 코인들이 대세입니다. 그죠? 페이코인, 키즈통, 밀크, 아코인 등 실생활에 아주 밀접한 코인들이 있습니다. 울프코인도 앞으로 그렇게 진행이 될 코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색깔은 좀 다릅니다. 자, 울프코인에 대해서 세 가지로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남자들을 위한 커뮤니티를 제공을 합니다. 물론 이제 회원가입은 남자면 되는 건 아니지만 성별 관련 없이 회원가입은 가능하지만 홈페이지 게시판을 살펴보시게 되면 남자들 위주의 정보들, 20대에서 40대가 좋아하는 정보들이 커뮤니티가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울프코인은 남자들을 위한 커뮤니티라는 주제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기존의 커뮤니티와 달리 활동에 따라 금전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현재 많은 커뮤니티 관련 코인이 있습니다. 하지만 특이하게도 글을 적어도 댓글만 달아도 내 글이 추천을 받아도 울프코인은 계속해서 보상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평소 글을 적는 것을 좋아하든 좋아하지 않든, 그리고 어느 정도의 간단한 글만 적으셔도 울프코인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물론 추천을 받아도 코인이 쌓이기 때문에 글을 적을 때 조금만 신경 쓴다면 더 많은 추천으로 울프코인을 받으실 수가 있고, 하루 5개까지 글을 작성하실 수가 있으며 추천이 5개 이상이 되면 베스트 글로 등록이 되어서 더 많은 가입자들이 글을 읽으실 수 있습니다. 글의 내용은 게시판별로 다르기 때문에 주제에 맞게 작성을 하시면 되고, 시간이 날 때마다 짬짬이 적으시면 되니 편하게 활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냥 뭐 화장실 갈 때, 그리고 뭐 잠자기 전에, 그리고 뭐 여러 게임을, 뭐 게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지금 뭐 돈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냥 시간을 보내는 그런 게 많죠. 그래서 게임 할 시간에 커뮤니티 활동을 하시는 게 조금 경제적으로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세 번째, 디지털 거래소 업비트 빗썸에서 환전하실 수 있습니다. 가장 중요합니다. 현재는 상장이 되지 않았지만 빠르면 올해 6월 7월 중순에 상장이 예정이 된 코인입니다. 그렇게 되면 기존 커뮤니티 활동으로 모은 울프 코인을 메이저 거래소 업비트 혹은 빗썸으로 입금을 하여서 상장하시게 되면 바로 현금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아직까지는 얼마에 상장을 할지는 모르지만 울프코인 백서를 읽어보시게 되면 어느 정도의 기대를 하실 수 있습니다. 많이 기대가 되실 겁니다. 자, 울프코인 홈페이지는 이 사이트를 통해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여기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자, 현재 기준으로 무료 airdrop이라고 좀 전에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선착순으로 airdrop을 했는데 그 이벤트는 종료가 됐고요. 이제 상장 전 2단계 프로세스인 울프코인 프리세일 1차가 진행 중입니다. 그러니까 상장하기 전에 저렴한 가격으로 유저들에게 코인을 판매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울프코인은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총 7차까지 진행을 하는데 1차에서 가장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프리세일 판매 일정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2021년 3월 2일부터 3월 14일까지. 오늘 현재 7일이니까 1차 판매 금액으로 울프코인을 개당 5.5원에 사실 수가 있습니다. 2주간 이벤트라고요. 쭉쭉쭉 올라가게 되면은 7차 판매 때는 이제 8.5원으로 가격이 좀 상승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만약에 홈페이지 방문을 해서 백서를 읽어보시고 커뮤니티 글들을 작성하시고 글을 쭉 정보를 이제 취합을 하시게 되어서 내가 아, 여기 정말 이 코인에 한번 내가 투자를 한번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1차 판매나 2차 판매 정도에서 빨리 구입을 하시는 게 아무래도 좀 득이 많이 되실 겁니다. 상장 가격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는데 자, 이건 1차, 7차 말씀드렸던 내용입니다. 그죠? 아, 그리고 이제 프리세일 기간에 만약에 코인을 구매하시는 분들은 추천인 적는 난이 있습니다. 거기다 안PD라고 적게 되시면 추가로 충전 금액의 2.5%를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 추천인 닉네임에 안PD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소 참여 기준은 0.0007 BTC 이상, 보면은 최소 원화로 38만 5천원 정도 현재 기준에서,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제 프리세일에 참가를 하실 수가 있고, 자, 1차에 샀다고 가정하면 1 울프코인당 5.5원 기준 7만 개 정도를 0.000007BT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업비트나 빗썸의 상장이 만약에 6, 7월 달에 빠르게 되었을 때 가령 55원으로 상장가가 최초로 이제 정해졌다라고 하면 7만 개를 구입하신 분들은 385만 원 정도가 된다는 결론은, 물론 상장가는 현재 확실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장하는 코인들의 추세로 봐서는 상당한 금액으로 상장 가능성이 예측이 됩니다. 참고로 페이코인은 최초 업비트 상장 시작 가격이 369원이었습니다. 그리고 밀크코인은 업비트 상장 시작 가격이 1620원이었습니다. 이를 한번 예측해 볼 때 55원 뭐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면 더 이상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에 확인하러 가시는 사이트입니다. 자, 일단 백문이 불여일견 한번 홈페이지를 서치해 보시고 생각이 앞으로 투자의 가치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시면 회원가입을 하셔서 글을 작성해 보시길 원합니다. 그리고 남자들을 위한 커뮤니티답게 많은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기회는 단박에 왔다가 이슬처럼 사라집니다. 아시죠? 기회 다 싶으시면 잡으시는 것도 자신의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 또한 개인적으로 왕성하게 여기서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채굴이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 채굴이 이렇게 뭐 터치를 한다든지, 그리고 이제 모바일상에서 이렇게 뭐 PC를 통해서 이렇게 채굴을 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고 글을 적고 댓글을 달고 추천을 하는 게 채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댓글 작성에 캐시, 그리고 뭐 글을 적게 되면은 뭐 20캐시 이렇게 됩니다. 지금 현재 이제 이 캐시하고 코인은 좀 개념이 다릅니다. 캐시가 예를 들어서 10개면 코인이 1개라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글을 남기게 되면 20캐시를 받게 되는데, 그러면은 2개의 코인이 생긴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최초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30캐시를 받게 됩니다. 3코인을 받으실 수가 있죠. 그렇게 시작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 자, 울프코인 관련 내용은 아마도 제가 자주 업데이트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간만에 좋은 커뮤니티 그리고 무료코인을 만나게 되어서 요즘 매우 신이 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평소 저는 이제 글을 적는 걸 좀 좋아하고 추천을 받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저하고는 굉장히 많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내가 글을 많이 안 적고 뭐 그렇다고 해서 추천받는 게 그렇게 뭐 흥미가 없다라고 하시더라도 백서를 읽어보시고 내용을 보시게 되면 굉장히 탄탄한 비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러면 이제 프리세일을 통해서 아까 말씀드린 프리세일 통해서 코인을 구매를 하셔서 상장 전 기다리셨다가 상장이 되면 바로 현금화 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더 놔두셔서 또 더 금액이 올라갔을 때 정리를 하셔도 되겠죠. 자, 그리고 자, 이렇게 내용을 오늘 이제 첫 번째 내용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최고 우선시 되는 게 지금 프리세일 기간이고, 기간이 지금 첫 번째 1차가 지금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내용을 작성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또 두 번째, 세 번째 시간에는 이제 홈페이지 안에 있는 내용들을 위주로 해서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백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자, 관심이 있으신 그런 구독자분들, 그리고 시청자분들은 한 번쯤 홈페이지 방문을 하셔가지고 참고를 하시고 정말 이 커뮤니티가 활성화가 되고 앞으로 굉장히 잘 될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은 프리세일 기간에 코인을 구매를 하셔서 준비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괜찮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매를 하실 때 추천하는 안PD를 꼭 적게 되시면 2.5%를 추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행.
감사합니다. 건행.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